한 주 동안 평안하셨어요? 베다니가 인사드려요. 지난 목요일 우리 교회는 지역사회를 향한 섬김을 이어갔는데요. 고급 천 마스크와 일회용 마스크 그리고 카드를 써서 생활 최전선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나누었답니다. 카운티의 가이드라인에 따라 여전히 일부 예배는 드라이브인 예배로, 이 부 예배는 인터넷 중계 예배로 드려야 해요. 아직은 정확히 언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을지 모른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안전이에요. 많은 분들이 안전하다고 느끼실 때 우리는 기쁨으로 모여 예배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특별 찬양을 해주신 차태민 삼촌의 찬양을 잠시 들어볼게요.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오늘 오후에는 박종태 권사님, 강희식 집사님, 정영원 집사님께서 교회 바닥 청소와 왁스 칠하는 작업을 해주셨어요. 베다니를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수요일 날씨가 좋아서 목사님이 드론으로 교회 전경을 촬영해 주셨어요. 그리운 교회를 한번 보실까요? 많이 지치고 힘드시죠? 오늘 말씀처럼 예수 그 이름에 희망을 두고 지금의 어려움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성도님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많이 보고 싶습니다.